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플로렌스 안문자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홈트레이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 골반 넓이 하시고요. 팔 회전 삼십 회 진행하겠습니다. 오른팔 그대로 오른쪽으로 발과 함께 밀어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는 양팔을 옆으로 펼쳐서 스텝과 함께 들어가실 거고요. 크로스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발의 보폭을 크게 하시고 호흡을 강하게 후, 하나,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을 쭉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팔꿈치를 접어서 비틀기 진행하실 건데요. 가슴 앞에 손끝이 서로 마주하시면서 팔꿈치 수평입니다. 몸을 회전해서 킥 하실 건데요. 하나, 둘, 킥. 하나, 둘, 킥. 둘, 킥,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강하게 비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강하게 회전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손을 옆으로 옆으로 해서 위로 다리 손을 끌어올리실 거예요. 함께 진행해 볼게요. 지금 요렇게 진행하시면 되세요. 자, 왼발부터 하나, 둘, 위로 하나, 둘, 하나, 후, 둘, 이제 두 번째 셋, 위에, 위에 무릎을 가슴 높이까지 끌어올립니다. 넷, 다섯, 쭉 끌어올립니다. 여섯, 후, 후, 일곱, 여덟, 위에, 위에, 아홉, 위에, 위에, 열. 쭉쭉 끌어올립니다. 하나, 위에, 위에, 다리 뻗으세요. 둘, 쭉, 위에, 위에, 셋, 후, 넷, 다섯, 여섯, 위에, 위에, 일곱, 쭉쭉 뻗어주세요. 더 힘차게 여덟, 위에, 위에, 아홉, 열, 위에, 위에, 하나, 마지막 삼십 번째, 하나, 둘, 둘, 셋, 위에, 위에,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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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위에, 위에, 여섯, 여섯, 위에, 위에, 일곱, 여덟. 자, 이제는 스케이트 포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케이트 포즈는 다리를 좀 넓게 해서 실제로 빙판 위에서 스케이트 타던 자세로 진행하실 건데요. 승마살 제거에 상당히 효과적입니다. 오른발이 왼쪽으로 하나, 둘, 점프해서 셋, 넷, 앞을 보면서 쭉쭉 뻗어줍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쭉쭉 뻗어줍니다. 잘하셨어요. 자, 스케이트 포즈 진행하셨고요. 이제는 스쿼트 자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대로 가슴 앞에 주먹 가볍게 쥐시고 옆으로 사이드 스쿼트입니다. 둘, 팔을 펼쳐내시면서 셋, 마시고 내쉬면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는 다리를 조금 넓게 해서 매트 중앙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손을 사선으로 뻗어내시면서 그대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입니다. 둘, 셋, 쭉 뻗어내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뻗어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다리를 들면서 손을 길게 뻗어 주셨고요. 자, 이제는 스쿼트 사이드 킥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양손 허리 잡으시고요. 다리를 골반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하셔서 무릎 접어줍니다. 마시고 킥, 오른발, 왼발 킥, 둘, 셋, 후, 넷, 발등 내려서 쭉 뻗어줍니다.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킥, 열, 후, 하나, 둘, 킥, 셋, 킥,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런지, 런지 자세 진행하실 건데요. 양손 허리 잡습니다. 다리는 골반 넓이 하시고요. 양손을 그대로 오른발 끌어올려서 다리를 올리면서 다리 뒤로 보내면서 머리 위로 셋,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무릎 올리면서 손 내립니다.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반대쪽 가겠습니다. 자, 반대로죠. 자, 손을 반대로 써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마시고요. 내쉬면서 후, 팔을 들면서 둘, 마시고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겠습니다. 자, 런지 킥 진행하셨고요. 이제는 스쿼트 하체 근력 강화 진행하겠습니다. 자, 점프 스쿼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프를 해서 뛰어오르는 동작인데요. 스쿼트와 함께 마시고 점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돌아옵니다. 자, 이제는 점프 스쿼트 스텝과 함께 들어가실 거예요. 똑같고요. 스텝이 마지막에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돼요. 자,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볍게 돌아옵니다. 자, 양손 허리 잡으시고요. 자, 이제는 흉곽을 열어서 호흡하겠습니다. 하나, 후, 둘, 마시고요. 후, 셋. 자, 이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좋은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